여기 끝에 보시면 아주 하얗게 달려있는 거 있죠?
네.
네, 요런 색깔의 요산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신다면. 안녕하세요, 크레팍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크레의 배설물에 대한 탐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이제 살면서 먹고 싸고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. 그만큼 먹는 게 중요하고 먹는 것만큼 또 어떻게 싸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게 비단 이제 인간만 그런 게 아니라 크레도 그런 거죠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실 뭐 아주 뭐 과학적인 장비나 뭐 이런 것들을 농장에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크레스티드 게코의 건강을 확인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보통 이제 만져봐가지고 뭐 피부나 이런 촉감으로서 하는 게 있고, 두 번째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크레가 배설을 했을 때 그 배설물을 보고 눈으로 보고 냄새로 맡아보고 맛을 보진 않습니다. <laughs> 네, 뭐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제가 이 크레팍스에서 수만 마리의 크레를 키우면서 봐왔던 크레 배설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이제 대변이라는 게 있고 이제 소변이라는 게 있잖아요, 사람은. 근데 이제 파충류나 뭐 조류 같은 동물들은 이게 구분되어 있지 않습니다. 우리가 이제 보시면은 배설물 그 시꺼먼 게 있고 그 옆에 보면 하얀 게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요산이라고 하는 건데, 사람은 이제 그 암모니아를 오줌, 그러니까 소변으로서 배출을 하지만 파충류는 암모니아를 요산이라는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배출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볼 때 간단히 말해서 검은 거는 대변이고 흰 색깔 옆에 붙어 있는 거는 소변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부분은 이 흰 색깔과 까만 부분을 좀 잘라서 봐야 된다. 한번 보시면은 이제 일단은 모양을 봐야 돼요. 모양이 보시면은 이렇게 좀 뭉쳐지듯이 나와야 돼요. 이게 정상입니다. 모양이. 보면은 어떤 분들은 이게 항상 이게 좀 설사 같은 느낌으로 이게 좀 퍼져서 나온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건강한 크레스티드 게코가 좋은 먹이를 먹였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변이 동글동글하게 좀 뭉쳐서 나온다. 그러니까 액체보다는 고체에 가까운 형태로 나온다. 요걸 확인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색깔을 봤을 때는 이게 딱 갓 나왔을 때는 이게 약간 그 끈적끈적한 액체 같은 거에 좀 덮여 있는 느낌에 살짝 갈색이면서도 살짝 그 회색빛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돌아요. 이런 거 보면 이제 색깔이 좀 이런 느낌으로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좀 까맣게 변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변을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먹이를 먹였는데 여기에 뭐 귀뚜라미 날개나 귀뚜라미의 뭐 껍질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온다 하면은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. 그 껍질이나 날개 이런 것들이 너무 과도하게 나오고 평소보다 많이 나온다 하면 그건 좀 문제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뭐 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먹이를 먹잖아요. 통으로 먹잖아요. 쥐 한 마리를 이렇게 통째로 먹는다고. 뱀이 배설을 한 거를 보고 그 배설물을 분석을 해서 어떤 게 소화가 안 돼서 나왔냐를 찾은 다음에 뱀의 장기 중에 요거를 소화하는 기관을 찾아서 거기에 치료를 하는 뭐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배설물을 막 물에다가 막 풀어보고 뭐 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외형으로서 좀 잘 체크를 해줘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제가 궁금한 건 근데 설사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가 봐요.
네.
설사를 하는 크레들에 대한 약간 우려사항도 많아지는 만큼 어떻게 하면 좀 설사를 멎게 할 수 있을까?
네.
그리고 이 설사를 하는 게 괜찮을까? 이런 질문들이 좀 많으세요.
네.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이제 설사를 안 합니다. <laughs> 크레는 설사를 안 하고 우리가 귀뚜라미만 주고 하다 보면은 설사를 하는 경우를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. 근데 이제 설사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먹이시는 슈퍼푸드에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슈퍼푸드 안에 이제 그 단백질 원으로 분유 같은 걸 넣어요. 그게 이제 뭐 WPC, WPI 뭐 이런 거 있는데, 그게 이제 그 우유에서 가져온 거다 보니까 우유에 있는 당이라 해서 유당이라는 게 들어요. 사람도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은 우유를 마시면 배가 굉장히 아프고 막 설사를 하잖아요. 그거랑 이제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, 근데 이런 유당이 굉장히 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슈퍼푸드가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먹어서 설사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, 요거는 이제 지속적으로 먹다 보면은 유당불내증이 좀 해소가 되는 거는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의 크레스티드 게코가 너무 설사를 많이 한다 하면은 슈퍼푸드 종류를 한번 좀 바꿔보시는 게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여러 마리를 기르는데 그 중에 유독 한 마리만 좀 소화를 못하는 경향이 있는 크레가 있나 봐요.
네네네.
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좀 관리법을 슈퍼푸드를 바꿔주는 거 외에도 영양제나 이런 것들을 먹이면 나아질까요?
네. 네. 실제로 이제 유산균을 먹이면은 물론 뭐 유산균이라고 하는 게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엄청 많아요. 근데 유산균이라고 하는 그 유자가 어쨌든 우유 유자에서 온 거고, 그런 유산균을 먹었을 때 그 유당을 조금 더 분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유산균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들을 좀 먹여주시면은 좋다. 근데 시중에 보면은 뭐 파충류형 유산균, 뭐 외국에서 수입 들어온 것도 있고 국내에서 제조하는 것도 있고 하잖아요. 그런 것들을 먹였을 때 상당한 효과를 보여주는 케이스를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먹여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은 결국에 이제 사료를 바꾸시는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
네. 그리고 제가 또 궁금했던 거는 이 요산이라는 게 하얗게 나오잖아요.
네.
근데 이 하얗게 나오는 요산도 좀 건강 상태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?
구분할 수 있죠. 구분할 수 있죠. 결국 이 요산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암모니아를 몸에서 배출해 나가는 과정인데, 물고기들 있잖아요. 물에 사는 애들. 그런 애들은 이제 그냥 암모니아 자체로 이렇게 그냥 몸에서 이렇게 탁 뿌려버립니다. 왜냐면은 물고기는 물에 사니까 몸 안에 체내도 물을 언제든지 섭취할 수 있잖아요. 물을 섭취할 수 있다 보니까 그냥 암모니아를 물에다가 섞어가지고 이게 보내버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크레스티드 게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야생에서 그 항상 자기가 먹고 싶을 때 365일 24시간 물을 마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물을 아끼다 보니까 요산이라는 형태로 배출을 하는 건데, 그래도 일정 부분 수분을 섭취하는 최소 충분량은 채워주셔야 됩니다. 크레스티드 게코가 물을 잘 섭취 못한다 그러면은 요산을 만드는 어떤 그 기전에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요산 안에 암모니아가 다량 함유가 될 수가 있는데, 요산에 암모니아가 많으면 많을수록 색깔이 누렇게 나와요. 누렇게. 어쨌든 뭐 배출은 됐으니까 문제가 뭔데, 암모니아라는 것들이 크레의 장기 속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그렇게 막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. 암모니아는 기본적으로 독성을 띠는 물질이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분무를 하고 내가 물을 잘 주고 있고 내 크레가 물을 잘 마시고 있다는 걸 확인하는 방법이 바로 이 요산을 확인하는 방법이다. 한번 보시죠.
네.
그래서 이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여기 끝에 보시면 아주 하얗게 달려 있는 거 있죠.
네.
예, 요런 색깔의 요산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신다면 아, 얘는 지금 물을 잘 마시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누렇게 예시로 들만한 게 있어요. 눈곱, 딱 눈곱 그 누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 여러 조각으로 이렇게 막 배설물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예. 그런 것들은 좀 문제가 된다. 그래서 심각한 탈수가 오면 요산의 색깔이 주황색으로 바뀝니다. 예, 그래서 만약에 내 크레가 주황 색깔, 약간 아주 붉은 느낌의 주황 색깔 요산을 봤다 하면은 아주 심각한 탈수 증상을 겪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네. 마지막으로 변비로 고생하는 크레들은 온도를 좀 바꿔주면 나아질까요?
네. 우리가 이제 변비로 고생하는 크레에게 온도를 높여주는 이유는 뭐냐면, 온도를 높여주면 장 활동이 훨씬 더 활발해집니다. 예, 활발해지다 보니까 이제 배설을 조금 더 빠르게 한다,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변비도 근본적으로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먹이고 계신 슈퍼푸드가 크레에게 안 맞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것 때문에 변비가 생길 이유도 있어요. 근데 기본적으로 크레가 막 변비가 걸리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예, 겨울철에 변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겨울철에 또 춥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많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겨울철이고 날씨가 추워서 변비가 온 것 같다 하면은 온도를 높여주시면 되지만, 날씨 따뜻하고 막 여름이고 한데 변비다, 이건 먹이는 거에 좀 문제가 있다. 슈퍼푸드를 정말로 잘 선택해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오늘은 그래서 이제 배설물에 대해서 알아봤고 언제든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